파이 네트워크는 다양한 분야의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관심을 가지거나 채굴에 참여하며 파이의 신뢰성과 인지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로 비트보이 크립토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파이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자주 표명하며 암호화폐 시장에서 파이코인의 가능성을 강조해왔습니다. 그의 채널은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어 파이에 대한 관심을 크게 확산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유명 엔젤 투자자이자 암호화폐 채굴 전문가인 챈들러 구오는 파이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1000만 개의 파이코인을 구하고자 한다는 계획을 밝히며 파이 커뮤니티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창의적 사고 리더인 브루스 반호는 파이 커뮤니티에서 활발한 활동을 통해 프로젝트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파이의 가치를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ARK 인베스트의 창립자이자 CEO인 카티 우드는 암호화폐의 미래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자주 표명하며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력을 강조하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투자 철학은 파이의 혁신적인 접근 방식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세계적인 프로 레슬러이자 배우로 잘 알려진 존 시나는 팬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파이 채굴을 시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참여는 대중들에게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K-팝 그룹 모모랜드의 멤버인 주이는 파이 채굴에 대한 관심을 팬들에게 공개하며 암호화폐 채굴의 대중화를 촉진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참여는 특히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셀시어스 네트워크의 창립자인 알렉스 마샤인스키는 파이 같은 혁신적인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지지하며 이를 통해 금융 접근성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그는 파이의 비전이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표준을 제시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와 기술 관련 콘텐츠를 제작하는 유튜버 제이슨 캐리는 파이 채굴 앱에 대한 리뷰와 가이드를 제공하며 사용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콘텐츠는 초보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트위터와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모간 브래들리는 파이의 기술적 가능성과 채굴 프로세스를 분석하며 파이코인의 강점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유명 배우인 장서희는 파이 채굴 참여를 언급하며 팬들과 소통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녀의 참여는 파이의 대중화를 돕고 한국에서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분야의 인플루언서들이 파이에 관심을 가지거나 직접 참여함으로써 파이는 글로벌 암호화폐 프로젝트로서의 입지를 점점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파이는 일반 사람들이 손쉽게 채굴에 참여할 수 있는 접근성과 혁신적인 블록체인 경제 시스템을 제공하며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참여는 파이코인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더 많은 사람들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지도록 유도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플랫폼을 통해 파이의 비전을 알리고 커뮤니티의 성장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동하는 이들의 참여는 파이의 대중화를 촉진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결론적으로 파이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넘어 글로벌 경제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 혁신적인 프로젝트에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관심이 더해짐으로써 파이코인의 밝은 미래는 더욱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의 비전에 공감하고 참여하여 지속 가능한 블록체인 생태계 구축에 동참하기를 기대합니다. 덱스파이였습니다. Adiós.